몇 분 오시면 어제 이제 신진서 선수가 셰얼하오와 이게 이제 대마를 잡히면서 지고 말았는데, 그 baduk 이제 되짚어 보면서 셰얼하오 선수가 어떻게 신진서의 대마를 잡았나 이게 뭐 보고 나서 초반 진행은 뭐 천천히 진행될 거니까 어제 baduk 좀 잠깐 보고 갈게요. 네, 타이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가장 먼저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제 너무 너무 생각지도 못했던, 응? 한국팀의 탈락. 안녕하세요 님, 안녕하세요. 이제 두 분 오셨으니까 어제 왜 신진서가 대마가 잡혔는가 이제 좀 돌아보는 시간을 먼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셰얼하오 선수가 이제 100번으로 시작했고, 신진서 선수가 이쪽 우하귀 이쪽 교환을 해놓고 두 칸 벌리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셰얼하오 선수가 여길 뜬금없이 갖다 붙였어요. 이 바둑에 어떻게 보면 셰얼하오 선수의 기백을 볼 수 있는 수였는데, 나중에 이 수를 이제 검토를 해보면 그리 좋은 수는 아니었다고 하네요. 이거를 맞거나 뒤로 맞거나 이렇게 늘거나 했으면 이 싸움이 신진서 선수가 뭐 나쁘지 않았다고 평가하는 것 같고요. 젖히면 뭐 찝어가지고 어차피 이음은 막아야 되니까 이게 살릴 순 있겠지만 여기 살리는 자세가 별로 좋지 않아가지고 너무 가일수를 안 한 게 패착 같아요. 그러니까 수읽기에 너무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감히 내 대마가 잡히겠어? 약간 조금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대 선수가 셰얼하오 선수인데 사실 공격력이 상당히 강한 기사는 아니거든요. 공격력보다는 중후반에 이제 반면 운영, 이제 끝내기 이런 후반이 강한 기사라서, 만약에 셰얼하오 선수가 아니고 뭐 세커 선수, 뭐 커제 선수라면 신진서 선수가 조금 조심을 했을 텐데 셰얼하오 선수의 공격력을 조금 간과했던 것 같아요. 느는 것이 좀 나았다고 합니다. 늘고 싸우는 것이 나았는데 신진서 선수도 이 붙이는 수에 대한 연구까지는 안 돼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젖히고 무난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셰얼하오 선수도 하변을 이렇게 확보를 해서 만만치 않은 흐름이 됐고, 그래도 신진서 선수가 이쪽 우하 하변 쪽에서 처리가 잘 되면서 이렇게 자꾸 백이 괴롭혀 봤지만 크게 이으면 여기 젖혀서 이으면 되니까 맛보기로 중앙이 좀 엷어가지고 여기 좀 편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이쪽을 활용하고 확실하게 집을 붙여뒀고요. 자, 여기까지 진행이 됐는데 지금 이제 인공지능 형세 판단 보시면 8대2 정도로 괜찮다고 하네요. 실전에는 이쪽으로 둬서 어깨 짚음을 당했는데 이거보다는 개인적으로 이쪽 나릿자 둬서 두는 게 나았을 것 같고요. 나릿자 두고 이렇게 진출을 한다면 솔솔 나와서 여기가 이제 실전에는 두터워지면서 결국 대마가 쫓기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지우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실전에는 여기 상변 넘어가면서 집을 좀 냈지만 중앙을 좀 두텁게 두는 것이 나았을 것 같습니다. 실리를 더욱더 챙기면서 여기 좌변은 충분히 깰 수 있다 이렇게 본 것 같은데요. 이건 만만치 않았어요. 이 중앙이 두터워지면서 조금 어렵게 되었고요. 아직까진 여기 편하다고 하네요. 자, 여기서 이제 끊고 나서 여기 붙였는데 붙인 수까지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나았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차피 이런 자리 두더라도 여기가 너무 기분이 나빠가지고 사실 호구 쳐야 되는 장면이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보죠. 여기 돌이 있는 것보다는 여기 돌이 있는 것이 좀 낫겠죠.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네번님. 네, 오늘 중국 대 중국입니다. 그래가지고 초반에는 큰 관심이 없어가지고 어제 신진서가 왜 대마가 잡혔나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걸 이렇게 두는 게 나았을 것 같고요. 전에는 붙이고 붙였는데 여기서 이쪽으로 한 칸 졌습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중앙을 떼는 게 나았던 것 같아요.
중앙을 이렇게 뛰는 게 나았다. 젖히고 차단하면은 이런 식으로 타개를 하는 게 더 나았고요. 신진서 선수는 요쪽을 여기 집이 나는 게 싫었던 것 같은데 늘어가지고 중앙을 깨서 충분한 형세였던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뛰었는데 셰얼하오 선수도 요 빈삼각 모양 만들어 놓고 차단해서 만만치 않게 되었네요. 여기까지 진행이 됐고, 조금 여기서도 갈수를 하는 게 좀 더 쉽지 않았을까. 근데 여기가 워낙 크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 한 점 잡히더라도 집 균형이 워낙 실리를 많이 챙겨놨기 때문에 갈수 해놓고 길게 갔으면 끝내기나 이제 마지막 세밀한 부분은 그래도 신진서 선수가 시간이 좀 많이 남아 있었고, 그리고 셰얼하오 선수보다 좀 정밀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좀 미세한 승부로 가면 좋지 않았을까 싶네요. 근데 결과론이긴 하죠. 이게 대마가 잡혀버리니까 셰얼하오 선수는 상변을 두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잡으러 갔고, 여기 이제 좌변 잡으러 가는 과정에서 이제 변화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이거는 인공지능도 확실히 살았다 잡혔다 이렇게 말하기 힘든 상황이었는데, 전에 이쪽 밀고 빠지고, 여기 변 쪽에 이제 집이 안 나게 되면서 중앙에서 두 집 확보를 하지 않으면 잡히는 모습이 되었고요. 자, 이 모양에서 여기서 들여다봤는데 이 수가 이제 입구자 지켰던 게 패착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그러니까 그 전에 사실 상변 지키는 것이 돌이켜보면 실수 같아요. 백이 잡으러 오는 것이 잡으러 와서 잡혔다 이런 건 아니지만 공격보다는 타개가 더 어려운 장면이 아니었나. 보통은 이제 타개가 더 쉬운 장면이 많은데 이 baduk은 좌변이 타개하는 게 더 어려웠다. 여기서는 가장 좋은 수는 이제 이 돌을 좌변을 버리고 두는 게 가장 나았다고 하네요. 여기 두고 이제 끊어 잡으면 이쪽을 지켜두고 흑도 이어가야 돼요. 여기 버리고 나서 여기 관통을 했고요. 백도 이쪽을 나가게 되는데 흑도 이쪽을 공격을 해가지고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이쪽 집이 나게 된다면 좌변과 우상귀, 흑도 여기 중앙 관통을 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면은 흑이 괜찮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판단을 하기가 어렵죠. 좌변을 이렇게 버리는 작전은 시간이 많더라도 이건 판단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애초에 신진서 선수가 좌변을 가해수하는 게 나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걸 두고 나서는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셰얼하오 선수가 초읽기였는지 모르겠는데 완벽하게 응수를 하면서 여기서는 제 아무리 신진서 프로가 뭐 타개가 강하다고 하더라도 옥새 작전에 걸려들고 만 것 같습니다. 이후에 이제 열심히 흔들어 봤지만 워낙 백이 튼튼해서 잡히고 말았고요. 패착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입구자 가서 버틴 것이 패착인 것 같고요. 그 전에 좀 아쉬웠던 부분은 상변에서도 이렇게 두텁게 두는 게 낫지 않았을까. 중앙을 타고라고. 그리고 좌변에서도 붙이지 말고 이런 식으로 삭감을 했다면 어차피 여기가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네, 중앙 들여다볼 때는 네, 그때는 이미 위험한 것 같아요. 네번님 말씀대로 여기 이제 중앙 들여다봤는데 여기 입구자 가서는 실전 진행은 이제 잡혔거든요. 살기 힘들다, 인공지능도 살기 힘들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 그래서 그 전에 뭐 잘 보강을 했어야 된다. 하지만 근데 지금 흑이 나쁜 건 아니에요. 흑이 바둑이 나쁜 건 아니고 여기서 좌변을 버리고 이쪽을 먼저 건드려서 물어봤으면 이렇게까지 잡으러 가기는 힘들거든요. 여기 끊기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입구자 가지 말고 여기 먼저 물어봤어야 된다. 근데 너무 어렵죠, 변화가. 제가 봐도 너무 어렵고 이렇게 어렵게 타개를 할 바둑은 아니었는데 그 전부터 너무 상변 좀 10개 두고 좌변에 행마가 좀 무거웠던 게 이 바둑의 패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상변으로 한 칸 뜨면 여기서요. 이걸 입구 여기서 두고, 예, 보여드리면, 네, 만만치는 않아요. 네. 이제 한 칸, 지금 이제 먼저 뛰는 것이 좋았는데 이거 입구짝 교환해놓고 뛰면 백도 막아가지고 다 잡으러 갑니다. 붙이면 똑같이 교환을 하고요. 먼저 띄워놓는 게 좀 만만치 않았을 것 같아요. 실전은 이걸 다 해놓는 바람에 실전은 여기 이 교환을 상변을 두지 않고 다 해버리는 바람에 뒤늦게 저쪽을 뭐 위에 뒀지만 뒤늦게 여기 지금 뛰어봤자 지금 이게 아니고 뭐 이렇게 찔러가지고 이렇게 돼도 끊기는 장면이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실전은 타개보다는 공격이 좀 쉬웠고, 신진서 프로가 이제 중앙 탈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안에서 어떻게든 백의 약점을 이용해서 살아야 되는데 너무 어려웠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셰얼하오 선수가 중앙 좌변 잡으러 가는 과정에서 실수가 없었어요. 실수가 없었고 그걸로 봐도 이제 확실히 타개가 어려운 장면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여다볼 때요. 한 칸 뛰면 여기요. 네, 좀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들여다볼 때 이쪽 한 칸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이쪽 한 칸 떼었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잡히긴 잡히는데 이제 보강해놓고 살릴 순 없죠. 여기는 잡혔는데 왼쪽 백도를 공격해서, 그리고 요런 데가 다 선수잖아요. 이런 데가 다 선수고, 그리고 이 5점을 잡으면 집으로 흑이 해볼 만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실전 대국자 심리상 좌변을 버리고 둔다는 건 어렵고요. 그저께 슈자양 선수와 구조하오 선수 baduk도 이제 막 버리고 뒀는데 결과적으로 버리고 둬서 이제 슈자양 선수가 이겼지만 이렇게 일부러 버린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부득이하게 버리는 건 뭐 어쩔 수 없지만 원래 이거 버린다는 건 작전에 없었던 거죠. 신진서 선수도 너무 셰얼하오 선수의 공격이 정확해서 이렇게 잡히고 말았네요. 어제 너무 아쉬웠죠.